컴퓨터랑 항상 노출이 되어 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계속 시력도 떨어지는 것 같고 피곤하고 침침한 것 같고 이제 이 안경 없이는 일을 못할 것 같아요. 확실하게 정말 편해요. 안경을 이렇게 쓰니까 더 잘생겨 보이지 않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포스트 프로덕션에서 음악 감독을 하고 있는 김주엽이라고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광고 음악을 주로 만들고 있고요. 배경음악이라든지 효과음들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못해도 열 시간 넘게 모니터를 볼 때도 있고요. 거의 하루 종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자파 차단 모니터 구매해보고 조명 위치도 좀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해봤는데 계속해서 눈도 아프고 두통까지 오고 그래서 이 안경을 쓰고 작업을 할 때부터 피로감도 많이 가시고 두통도 많이 개선이 돼서 지금은 작업하는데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일도 일이지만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게임기도 있고 컴퓨터 게임도 하고 핸드폰으로도 계속 보고 있고 혹시나 하고 끼고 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게임에 더 몰입할 수 있는 것 같고 눈이라는 곳이 가장 빨리 노화가 오는 곳이라고 알고 있어요. 저랑 비슷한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지만 또 그 외에도 취미활동 모든 것에 있어서 눈에 대한 피로감을 많이 느끼시는 분들 정말 권해드리고 싶어요. 눈을 보호할 수도 있고 어떤 놀이나 일에 더 집중할 수도 있고 많은 도움이 되는 안경이라 생각하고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